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인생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사실 아침 묵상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힘들지만 또 졸리기도 하지만 첫 시간 하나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바꿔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모세에게 능력을 주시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출애굽기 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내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어, 하나님 모세에게 소명을 주시죠. 애굽에 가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라. 그러자 모세가 주저하고 망설입니다. 아마 과거에 실패가 만들어낸 트라우마 때문에 그랬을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아시고 위로하시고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이적을 배-, 보여주시죠. 첫 번째는 지팡이의 이적이에요. 지팡이를 뱀으로 바꾸시고 다시 지팡이로 바꾸시는 이적을 통해서 내가 외적 어려움들 그런 것들로부터 너를 지킬 것이다 약속을 주셨죠. 그 다음엔 나병을 걸리게 합니다. 손에, 손에 나병이 걸리게 하고 이걸 고치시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때로는 손이 병든 것처럼 우리 내면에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능력 주셔서 우리를 통해 일하실 것임을 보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세 번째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그럼 세 번째 기적은 어떨 것일까요? 나일강의 물을 조금 떠서 땅에 부으라. 그럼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이것이 피로 변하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왜 이런 기적을 보였을까요? 이걸 통해서 주고자 했던 메시지는 뭘까요? 우선 나일에 대해 우리가 알아야 돼요. 나일강은 애굽의 부와 풍요의 상징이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나일은 그 당시 애굽이 누리고 있었던 부와 풍요의 원천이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나일강은 어, 정기적으로 범람을 한다고 합니다. 강이 넘치는 거죠. 그러면 강이, 강물이 흘러 넘치면 우리는 안 좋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가 않아요. 나일강이 범람할 때 나일강 바닥에 있는 진흙이 같이 범람을 하게 돼요. 그래서 땅에 진흙을 덮게 됩니다. 그러면서 땅이 옥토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나일강 일대는 굉장히 메마른 땅이에요. 그런데 정기적으로 나일강이 범람을 하면서 수분을 공급해주고 땅을 바꾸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옥토가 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일강의 범람을 통해서 오히려 옥토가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거죠. 그 결과 나일강이 있어서 그들은 젖줄과 같은, 나일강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농사를 지을 수 있고 나일강이 있기 때문에 곡물을 얻을 수 있는 젖줄과 같은 역할을 했던 거죠. 그래서 나일 사람들은, 애굽 사람들은 뭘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일강이 우리에게 풍요를 가져다 준다. 나일강을 통해서 우리가 부와 풍요를 누리게 된다라고 믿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뭘로 바뀌어요? 피로 바뀝니다. 그럼 피는 무슨 상징일까요? 나일강이 풍요의 상징이었다면 피는 죽음의 상징이에요. 너희가 그렇게 믿던 풍요의 땅이 죽음의 땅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다르게 말하면 이걸 통해서 주어져 있던 메시지는 무엇이냐? 이 풍요의 원천이 누구냐는 거예요. 너희가 누리는 부와 풍요의 원천이 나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 분은 다시 하나님이십니다. 진정한 생명과 부의 원천이 어디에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들, 우리가 누리고 먹고 마시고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누리는 것임을 믿고 있습니까? 정말 아니면 우리는 세상적인 부와 능력, 사람 것, 사람 같은 것들을 의지하고 그런 것들이 우리를 지켜줄 거라고 믿는 사람입니까? 정말 부와 능력, 사람은 우리를 지켜주지 못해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켜주세요. 그래서 물어봐야 되겠죠. 나는 나를 의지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인지. 정말 바라기는 우리가 나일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 가지 기적을 보여주면서 모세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여전히 주저하죠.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네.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본래 말을 못하는 사람이다. 나는 입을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한 이유는 뭘까요? 말을 못한다는 것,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하다는 표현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학자마다 보는 견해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원래 말을 더듬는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말 주변이 없는 거죠. 설득력이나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표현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아 이건 그런 표현이 아니라 이집트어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집트 말도 다 잊어버리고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 그 의미가 무엇이었건 간에 중요한 건 뭐예요? 모세는 지금 못 가겠다고 핑계대는 거예요. 전 못 갑니다. 세 가지 능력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못 갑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표현해요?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으며 누가 말 못하는 자, 말 못 듣는 자와 눈 밝은 자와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라고 묻습니다. 누가 입을 지었냐는 거예요. 결국에 이 질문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모세의 시선은 지금 계속해서 누구에 어디에 맞춰져 있어요? 자신에게 맞춰져 있어요. 내 능력, 내 힘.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나 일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우리가 시선을 맞춰야 될 것은 나 일이 아니에요. 내가 아니에요. 뭐예요? 누굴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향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정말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척하기 전에 옥한흠 목사님 모시고 이렇게 국제제자훈련에서 오래 사역했는데요. 옥한흠 목사님께서 한 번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목회자란 어떤 사람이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목회자란 자격 없음을 숨기고 하는 사람이다. 자격 없음을 숨기고 하는 사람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래도 목회자는 교회의 지도자잖아요. 지도자면 남들보다 좀 달라야 되잖아요. 남들보다 그래도 뭔가 나은 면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목회자인 자신의 모습을 쭉 들여다보니까 나은 게 없다는 거예요. 자기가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자격이 없는 거죠. 내가 목회자로서 정말 할 수 있는 자격이 없을까? 그래서 나의 자격 없음을 나는 숨기고 목회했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참 옥 목사님 겸손한 모습도 봤지만 사실이 그렇잖아요. 뭐 단순히 목회만 그렇습니까? 우리가 부모잖아요. 여러분 부모 자격이 있어요, 우리가? 우리 다 초보 부모잖아요. 아이들 제대로 정말 그냥 실수로 키우잖아요. 그래서 뭐 요즘은 뭐 아이들 뭐 상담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많더라고요. 어느 박사님의 무슨 상담소에서. 그래서 그런 이야기 쭉 들여다보면 내 자신의 모습을 보죠. 야, 내가 진짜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아이들 키웠구나. 그렇잖아요. 누가 자격이 있어요? 제가 한 번은 우리 아이들이 시력이 안 좋거든요. 안경을 둘 다 썼어요. 그래서 티비 볼 때 가까이서 보고 어둡게 해서 보고 누워서 보고 막 그래서 야, 그렇게 보니까 시력이 나빠지지 티비도 멀리서 보고 바른 자세하고 봐. 이렇게 혼, 혼을 한참 냈어요. 한참 혼, 혼을 냈는데 나중에 안과 의사 선생님을 만났어요. 그때 안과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시력은 대부분 유전이라고. 그래서 시력이 나쁜 게 부모로부터 유전받아서 그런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 아내 눈이 좋거든요. 안경을 안 쓰거든요. 결국 우리 아이들 눈이 나쁜 게 저 때문이더라고요. 그건 애들을 눈 나쁘다고 혼내고 있었으니까 참 제가 어리석은 사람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우리가 자격 없음을 숨기고 산 사람들 아니에요? 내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그럼 이런 자격 없음에 대한 대안은 뭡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셨죠. 저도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목회자로 세우셨으니까 하나님께서 능력 주실 것이다. 나를 부모로 세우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그럼 또 내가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부족함을 채울 것이다. 그날에 모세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나이를 바라보지 말고 너를 바라보지 말고 나를 바라보라. 여러분 오늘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무엇을 바라보는 사람인지, 나이를 바라보는 사람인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인지, 나이를 의지하는 사람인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인지, 나 자신의 내가 가진 능력이나 힘이나 부나 내가 만든 사람들, 관계, 네트워크를 의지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인지. 그래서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곳에 우리의 자격 없음에 대한 해답이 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사람인지 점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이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나이를 의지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까? 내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입니까? 우리의 자격 없음과 연약함과 부족함에 대한 대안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달라고 이 시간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기도하실 때 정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문제를 가운데 우리를 지켜달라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함께 오늘 하루를 위해서, 어, 하루의 삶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에 정말 모세에게 찾아가 주셔서 용기와 힘을 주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왜 우리가 불안하고 염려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까? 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불안과 염려와 걱정이 끊이지 않습니까? 혹시라도 우리가 나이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은 아닙니까? 내 자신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은 아닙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정말 불안과 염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정말 기쁨과 평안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 세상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은혜로 더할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다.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